한밤중 눈을 떴는데 몸이 전혀 움직이지 않았던 적 있으신가요? 누군가 내 위에 올라탄 듯한 묵직한 압박감. 도망치고 싶어도 꼼짝도 할 수 없었던 그 순간. 혹시 몸이 움직이지 않는 꿈 꿔보신 적 있으신가요? 흉몽일까요? 귀신 꿈일까요? 아니면 지금 내 안에 쌓인 무언가가 반영된 걸까요? 오늘은 우리가 자주 꾸지만 말 못하고 지나쳤던 몸이 움직이지 않는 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꿈에서 낯선 방에 누워 있었어요. 어둠 속이었죠. 눈은 분명히 떠졌는데 몸이 전혀 말을 듣지 않았어요. 팔도 다리도 입도 딱딱하게 굳은 느낌이었고 그 순간 누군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공포감에 소리치고 싶은데 숨이 막히고 심장은 너무 빨리 뛰고 있었어요. 어디선가 발소리도 들리는 것 같았고 움직이려 할수록 더 무서워졌죠.
이런 꿈은 극도의 스트레스나 수면의 질이 떨어질 때 자주 나타납니다. 몸이 움직이지 않는 건 내면의 무기력함이 투영된 결과죠. 지금은 나 자신에게 잠시 멈춰도 괜찮다고 말해줘야 할 때예요.
정말 생생했어요. 꿈에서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가슴이 꽉 눌리는 느낌이 들었죠. 누군가 내 위에 올라와 있었던 것 같아요. 얼굴은 안 보였는데 그 묵직한 압박감이 너무 무서웠어요. 움직일 수도 없고 소리도 낼 수 없고 마치 현실처럼 생생했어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존재가 날 내려다보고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가위 눌림은 실제 수면 마비 현상이지만 꿈과 섞여 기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실에서 몸이 움직이지 않는 느낌이 꿈속에서 누군가가 누르는 장면으로 나타나기도 하죠. 이런 꿈은 단순한 생리적 반응을 넘어서 감정 억압, 통제받는 상황, 표현하지 못한 심리 상태를 드러냅니다. 특히 반복될 경우 내면의 불균형이나 휴식 부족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어요. 현실에서의 억압, 말 못하는 스트레스와 관련 깊어요. 감정이 짓눌릴수록 꿈속에서 몸이 눌립니다. 그 마음 너무 오래 참지 마세요.
어느 날 밤 꿈에서 길을 걷고 있었어요. 발걸음이 무거웠고 뭔가 발목을 붙잡고 있는 듯했어요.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아무리 해도 한 걸음도 못 떼겠더라고요. 주변엔 아무도 없었고 나 혼자 땅에 붙잡혀 있는 느낌이었어요. 다급하게 몸을 흔들었지만 그대로 멈춰버린 것 같았어요. 바로 앞에 있던 빛나는 출구조차 갈 수가 없었죠.
발이 묶인 꿈은 현실의 무력감이나 책임감의 무게를 상징해요. 특히 진척 없는 일이나 답답한 상황에 놓였을 때 자주 꾸게 되죠. 지금 내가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를 잠에 든 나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을지도 몰라요.
꿈속에서 누군가를 불러야 했어요. 위험한 상황이었거든요. 입을 열고 싶은데 목이 막힌 듯 말이 안 나왔어요. 소리 하나 내지 못하고 그 순간이 너무 절박했어요. 입술을 움직여도 소리는 메아리처럼 멀어졌고 깨어나기 전까지 계속 절규하던 장면만 반복됐어요. 깨고 나서도 가슴이 답답했죠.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꿈은 표현하지 못한 감정과 밀접합니다. 누군가에게 하고 싶은 말 혹은 꾹 참았던 마음이 꿈속에서 드러난 거예요. 이젠 내 마음을 내 편으로 만들어줘야 해요.
정신은 또렷했어요. 눈도 떠졌고 현실 같았어요. 그런데 몸이 안 움직였어요. 아무리 힘을 줘도 전혀 이게 현실인지 꿈인지 혼란스러울 만큼 생생했어요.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쪽으로 가고 싶어도 몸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꿈인지 현실인지 모를 공포가 오래 남았어요.
수면과 각성 사이 의식이 깨어 있을 때 몸이 마비되는 현상입니다. 심리적으로는 억눌린 현실 속에서 깨어 있으려는 의지, 그러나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을 나타내죠. 지금의 나는 현실에서 너무 오래 참고 견뎌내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아무도 없는 어두운 공간이었어요. 몸은 바닥이 붙은 것처럼 무겁고 단단하게 굳어 있었고 눈앞에 문이 있었지만 가까이 가지 못했어요. 무언가 누군가 날 지켜보는 듯한 느낌도 들었죠. 움직이려 해도 몸이 돌처럼 굳어 있었고 그 공간엔 소리도 바람도 아무 감각도 없었어요.
고립감과 외로움, 감정적 단절을 극단적으로 표현한 꿈이에요. 혼자서 해결하려는 마음이 깊을수록 이런 장면이 꿈에 나올 수 있어요. 괜찮아요. 너무 오래 혼자 있지 않아도 돼요. 누군가에게 기대도 괜찮아요.
몸이 움직이지 않는 꿈, 무섭고 찝찝했지만 어쩌면 내 마음이 보내는 작은 신호였을지도 몰라요. 지금 당신의 내면이 쉬어가자고 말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꿈이 무서웠다면 변화의 시작일 수 있어요. 당신을 위한 흐름 생각보다 가까이에 와 있을지도 몰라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른 꿈 이야기들도 함께 나눠보세요.